아이고, 우리 아들.
하얀색은? 노란색은? <laughs> 거기 있어.
저,
저 이거 보고 안녕해줘.
안녕.
안녕.
리프트 탔어요.
지호 리프트 탔어요.
아이고, 무서워.
<laughs> 뭐가 무서워?
<laughs> 아, 무서워.
뭐가 무서워?
아유, 뭐, 옴짝달싹 못하겠네. 안녕.
재밌다.
머리에 꼭 눌러.
무서워?
손.
무서워?
무섭지?
왜?
지금 물 위를 안전장치 없이 지금 간다고. 조심해야 돼. 지금 꼭 잡고.
아, 재밌다. 지호 안녕.
안녕, 빠이빠이.
안녕해줘. 안녕. 지호 재밌어? 응. 재밌어, 지호는? 저 아빠 무섭대.
멀미야. 메스껍고.
멍멍멍멍 소리 나네? <laughs> 멍멍멍멍.
우와.
<laughs> 멍멍멍멍.
아. 안 무서워? 하나도 안 무서워.
메스껍다며.
소화가 잘 안 되네. 안녕.
재밌어, 지호?
한 번 더 타고 싶어? 또 타고 싶어? 몇 번 탈 거야? 한 번 더? 한 번 더 타자.
또 타고 싶었어?
코끼리 열차가 아니라 스카이 리프트만 한 5번.
우와. 호랑아, 일로 와. 응. 어? 지호야, 곰. 곰. 어? 맘마 아니고 곰이야, 곰.
곰이다. 얘가.
<laughs> 어. 무플론이래. 어, 거기도 있어. 많이 있네. 어. 하나만. 저 엄마 같이 가야지.
저거 뭐야? 토끼 어떻게?
저 하이에나. 우와. <laughs> 다시. 얘는 문 진짜 잘 먹어. 저 기차!
바랍니다. 열차 현재 진입 중입니다. 열차 정차 후 출입문 열리기 전까지 발판 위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.
기차! 출발! 와, 기차! 기차 탔다. 우와. <laughs> 재밌어? 기차 탔다, 또 기차. 이게 뭐야, 지호야? 어, 기차. 우와.
빨리 간다. 오, 진짜 빨리 가. 우와, 빠르다. 어, 빵빵, 빵빵 있어. 우와, 지호가 있다.
주스 안 먹을래? 주스. <laughs> 어우, 짜. 짜. 지호 짜.
어디 갔지? 어? <laughs> 어, 지호가 없네? 지호가 없어졌네? 지호 어딨지? 여기 있네? <laughs> 어, 지호 없어졌네? 지호 없어졌네? 여기 있네? 빵빵 탈 거야? 진짜?
빠빠?
<laughs> 지호 빵빵 탈까?
빠빠? 빠빠 탈 거야?
부릉부릉.
어우, 사이즈가 안 열려있어. 아, 이거 열려있어.
<laughs> 지호 마음에 들어? 어때? 우와, 빵빵! 멋있다. 지호랑 빨간색 빵빵 똑같네? 우와. <laughs> 짜증났어. <laughs>